22부에서 이제 재판장 김세현 부장은 직접 신문을 지금 허용하는 거고요. 증인이 끝나면, 변호인 신문이 끝나면 피고인들한테 신문을 하겠냐고 물어보고 박 전 대통령이 하지 않았는데 최순실은 질문을 했습니다.
아하. 네. 네.
질문 자체가 핵심을 묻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저 최서원입니다. 아시나요? 물어보니까 예.
최서원이 지금 개명한 이름이죠? 네네.
그러니까 실물은 오늘 처음 본다면서 좀 황당해 하면서 유진룡 증인이 얘기를 했고요.
아하. 그러겠네요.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냐 하니까 본인이 유명한 거 아니야 하면서 좀 황당한 어떤 답변을 계속 이어갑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좌우, 뭐 체육계 좌우, 좌파, 우파 얘기가 있는데 하니까 여기서 좌파, 우파 얘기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다면 또 황당하다면서 답변했고요. 그러니까 이파, 저파를 표현한 것이라고 재차 질문했고, 그렇다면 이파만 조사 요구 받았는데 하여튼 다른 거 조사하는 거는 좀 문제가 된다고 답변했는데 궁극적으로는 안민석 의원한테 질문을 또 물어봅니다.
네.
그러니까 유진룡 전 장관은 뭐 어떻게 답변하냐면 제가 저한테 묻지 말고 안민석 장관한테 물어봐라.
아. 네.
그리고 필요하다면 내가 가가지고 안민석 의원 만나면 꼭 전해드리겠다 해서 사실 최순실이 질문할 때 이제껏 좀 유력한 질문들을 많이 했었어요.
네. 어.
자, 이 증인 신문 과정에서 필요한 얘기들 많이, 이거는 전혀 필요가 없는 얘기들을 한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사실은 필요 없는 질문들을 했는데 유진룡 전 장관한테 뭐라도 하나 걸고 싶었는데 유진룡 장관이 아주 그냥 황당하게 답변을 하는 바람에 최순실의 목적은 전혀 달성하지 못했고 시간만 좀 낭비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하. 네. 근데 이두아 의원님, 제가 이 두 사람의 묻고 답하는 그 기사 내용을 쭉 봤는데요. 그냥 제 생각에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재판을 하도 이것저것 여러 개 받다 보니까 그런지 일종의 학습 능력인지 모르겠지만 물어보는 게 그냥 단순한 질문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상당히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최순실 씨는 이제 저희가 이제 법률 알파고 이런 얘기도 하는데 재판을 많이 받다 보면 일반인들도 왜냐하면 절박하거든요.
아하.
변호사보다도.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이 많아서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재판 생각만 하고 사실관계 기록도 제일 많이 보고 그 관련 법조문도 찾아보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경우 최순실 씨는 또 다르지만 수감자들끼리 내용도 말하는 대화 내용도 대부분 재판에 관한 거예요.
아하, 네.
어느 판사는 어떻게 형을 하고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거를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있다 보면 법률 알파고가 된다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최순실 씨는 지금 거의 일주일에 한 4일 정도는 재판을 받죠.
네. <laughs> 네.
증인으로 가기도 하고 피고인이 되기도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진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학교 교육에는 적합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저희끼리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머리는 있는 게 아닌가.
머리는 <laughs> 기본적인.
예, 학습 능력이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이 학습 효과가 이 재판을 하면서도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아하.
이게 뭐 사실 이렇게 이 자기가 재판을 많이 받아서 이 법률 알파고가 되는 건 누구한테도 권유할 만한 일은 아니죠. 뭐 재판이 많다는 게 뭐가 좋은 일이겠습니까마는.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최순실 씨는, 그리고 사실 이경재 변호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저희도 알지만 아주 꼼꼼하신 성격은 아니거든요, 또. 그러니까 이제 당사자들이 봤을 때는 자기가 아는 것보다 사실관계를 또 빠뜨릴 수도 있어요, 변호사들이 하다 보면.
아하. 네.
그러면 내가 물어봐야지. 내가 사실관계 더 많이 아는데, 이런 마음이 있어서요. 이제 재판에서 재판장에 허용을 해주면 자기가 직접 묻기도 하고 또 이렇게 증인신문도 하고 뭐 이렇게 재판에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죠. 아니면 재판하는 과정에 아까 박 변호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멍하니 있다 보면 정말 내가 누구고 여긴 어딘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이런 사람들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 변호사님, 네.
최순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반변호사가 된 것 같아요. 뭐 6개월 이상 재판 갔는데 본인이 피고인으로도 가지만 증인으로 갑니다.
아.
아마 국정농단 사건에서 최순실만큼 많이 아는 사람은 전 제 생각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만약 최순실이 뭐 특혜 예를 들어서 이화여대 부분도 알 거고 뭐 재단 설립도 알 거고 이걸 만약에 변호사들은 각자 분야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네요.
만약 본인이 진짜 변호사라 그러면 총지휘를 하면서 할 수 있을 정도가 지금 됐지 않을까.
아.
지금 저도 이두아 변호사처럼 말씀처럼 이게 학습해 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스스로 기록도 보고 판례도 찾아보고 이런, 그래서 피고인 중에 이런 판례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피고인들도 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그런 것처럼 최순실은 정말 재판을 하면서 더 진화하고 진화해가지고 많은 질문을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김성환 평론가님.
더 진화하면 안 되죠.
<laughs> 네.
더 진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니, 근데 판사는 그 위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큰일 납니다.
<laughs> 네.
근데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거 저는 좀 다르게 두 가지를 좀 해석하고 싶은데, 첫째로는 최순실 씨가 이런 재판에서 이렇게 나서가지고 막 그 다른 이제 증인들을 이렇게 막 그 신문하듯이 이렇게 할 처지인가요? 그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네요.
근데 왜 이렇게 나설까, 사람이?
네.
굳이 자기 변호사가 전부 다 변론을 해주는데, 그러니까 못 참는 성격인 것 같아요. 이건 기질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다.
아하. 네.
그러니까 정유라 씨 보면은 그냥 너무 당당하게 막 얘기하잖아요. 막 쏟아내는 것 같고.
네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기질을 좀 갖고 있는 스타일인 것 같다.
네.
장시호 씨도 봐도 약간 좀 비슷한 측면이 있고요.
네.
둘째로는 이 정호성 전 비서관이 했던 말이 이런 면에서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호성 전 비서관이 최순실 씨는 말을 중언부언하고 막 이러는 사람이다. 핵심이 없는 사람이다.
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어제 최순실 씨가 이 유진용 전 장관한테 이른바 신문하듯이 증인한테 물어보는 내용들을 이렇게 저는 처음 읽어보고 이게 도대체 어쩌자는 거야. 파장수야. 뭐 어떻게 왜 이렇게 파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여러 번 읽어보면서 핵심을 보니까 정유라는 파벌 싸움의 피해자야 라고 하는 걸 부각시키려고 했던 그런 어떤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아. 아하.
근데 그러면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습득된 것들은 굉장히 많은데 여전히 핵심은 없다.
네.
이걸 이제 보여주는 한 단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
습득은 능력이 있지만 그걸 정리해서 이른바 핵심을 뽑아내는 능력은 좀 부족하다.
그럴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네네.
유진룡 전 장관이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껏 재판 가서 증언도 많이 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해야지만이 걸려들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정말 파벌 싸움에 이성향에 물어보면 당연히 얘기 안 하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파저파 엉뚱하게 얘기하면서 만약 걸려들기를 바라고 변호사들도 그렇거든요. 질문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답변을 해주면 우리한테 유리한 답변 해주면 좋은 거니까 막 그런
네.
네, 예, 저도 동의합니다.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laughs>
장관한테 물어봐라.
네.
그리고 필요하다면 내가 가가지고 안민석 의원 만나면 꼭 전해드리겠다 해서 사실 최순실이 질문할 때 이제껏 좀 유력한 질문들을 많이 했었어요.
네.
자, 이 증인 신문 과정에서 필요한 얘기들 많이, 이거는 전혀 필요가 없는 얘기들을 한 것 같아요.
아하.
그러니까 사실은 필요 없는 질문들을 했는데 유진룡 전 장관한테 뭐라도 하나 걸고 싶었는데 유진룡 장관이 아주 그냥 황당하게 답변을 하는 바람에 최순실의 목적은 전혀 달성하지 못했고 시간만 좀 낭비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아하. 네. 근데 이두아 의원님, 제가 이 두 사람의 묻고 답하는 그 기사 내용을 쭉 봤는데요. 그냥 제 생각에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재판을 하도 이것저것 여러 개 받다 보니까 그런지 일종의 학습 능력인지 모르겠지만 물어보는 게 그냥 뭐 단순한 질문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상당히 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최순실 씨는 이제 저희가 이제 법률 알파, 이렇게 자기가 재판을 많이 받아서 이 법률 알파고가 되는 건 누구한테도 권유할 만한 일은 아니죠. 뭐 재판이 많다는 게 뭐가 좋은 일이겠습니까만은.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최순실 씨는, 그리고 사실 이경재 변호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저희도 알지만 아주 꼼꼼하신 성격은 아니거든요, 또. 그러니까 이제 당사자들이 봤을 때는 자기가 아는 것보다 사실관계를 또 빠뜨릴 수도 있어요, 변호사들이 하다 보면.
아하. 네.
그러면 내가 물어봐야지. 내가 사실관계 더 많이 아는데, 이런 마음이 있어서요. 이제 재판에서 재판장에 허용을 해주면 자기가 직접 묻기도 하고 또 이렇게 증인신문도 하고 뭐 이렇게 재판에 참여하려고 노력을 하죠. 아니면 재판하는 과정에 아까 박 변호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멍하니 있다 보면 정말 내가 누구고 여긴 어딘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이런 사람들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박 변호사님, 네.
최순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반변호사가 된 것 같아요. 뭐 6개월 이상 재판 갔는데 본인이 피고인으로도 가지만 증인으로 갑니다.
아.
아마 국정농단 사건에서 최순실만큼 22부에서 이제 재판장 김세현 부장은 직접 신문을 지금 허용하는 거고요. 증인이 끝나면, 변호인 신문이 끝나면 피고인들한테 신문을 하겠냐고 물어보고 박 전 대통령이 하지 않았는데 최순실은 질문을 했습니다.
아하. 네. 네.
질문 자체가 핵심을 묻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저 최서원입니다. 아시나요? 물어보니까 예.
최서원이 지금 개명한 이름이죠? 네네.
그러니까 실물은 오늘 처음 본다면서 좀 황당해 하면서 유진룡 증인이 얘기를 했고요.
아하. 그러겠네요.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냐 하니까 본인이 유명한 거 아니야 하면서 좀 황당한 어떤 답변을 계속 이어갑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뭐 좌우, 뭐 체육계 좌우 좌파 우파 얘기가 있는데 하니까 여기서 좌파 우파 얘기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다면 또 황당한 답변, 황당하다면서 답변했고요. 그러니까 이파 저파를 표현한 것이라고 재차 질문했고, 그렇다면 이파만 조사 요구 받았는데 하여튼 다른 거 조사하는 거는 좀 문제가 된다고 답변했는데 궁극적으로는 안민석 의원한테 질문을 또 물어봅니다.
네.
그러니까 유진룡 전 장관은 뭐 어떻게 대답하냐면 저한테 묻지 말고 안민석
아.
이런 얘기도 하는데 재판을 많이 받다 보면 일반인들도 왜냐하면 절박하거든요.
아하.
변호사보다도. 그러니까 자기가 관심이 많아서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재판 생각만 하고 사실관계 기록도 제일 많이 보고 그 관련 법조문도 찾아보고 하면서 그리고 이제 구치소에 수감돼 있는 경우 최순실 씨는 또 다르지만 수감자들끼리 내용도 말하는 대화 내용도 대부분 재판에 관한 거예요.
아하, 네.
어느 판사는 어떻게 형을 하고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거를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있다 보면 법률 알파고가 된다 이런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최순실 씨는 지금 거의 일주일에 한 4일 정도는 재판을 받죠.
네. <laughs> 네.
증인으로 가기도 하고 피고인이 되기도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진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학교 교육에는 적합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저희끼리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얘기를 했었는데 머리는 있는 게 아닌가.
머리는 <laughs> 기본적인.
예, 학습 능력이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이 학습 효과가 이 재판을 하면서도 나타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아하.
이게 뭐 사실
많이 아는 사람은 전 제 생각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래서 만약 최순실이 뭐 특혜 예를 들어서 이화여대 부분도 알 거고 뭐 재단 설립도 알 거고 이걸 만약에 변호사들은 각자 분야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네요.
만약 본인이 진짜 변호사라 그러면 총지휘를 하면서 할 수 있을 정도가 지금 됐지 않을까.
아.
지금 저도 이두아 변호사처럼 말씀처럼 이게 학습해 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스스로 기록도 보고 판례도 찾아보고 이런, 그래서 피고인 중에 이런 판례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피고인들도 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그런 것처럼 최순실은 정말 재판을 하면서 더 진화하고 진화해가지고 많은 질문을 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김성환 평론가님.
더 진화하면 안 되죠.
<laughs> 네.
더 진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니, 근데 판사는 그 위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근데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이거 저는 좀 다르게 두 가지를 좀 해석하고 싶은데, 첫째로는 최순실 씨가 이런 재판에서 이렇게 나서가지고 막 그 다른 이제 증인들을 이렇게.